역시 준영 씨 친구가 수능 만점 받았을 때 어떠셨나요? 그냥 좀, 좀 그냥, 그냥 좀 이상했어요, 기분이. 굉장히 이상했고 되게 신기했죠, 엄청. 왜냐면은 저는 되게 그 제가 수험생일 때 그런 수능 만점자들 인터뷰 같은 것도 찾아보고 이러면서 아, 진짜 대단하다, 이 사람들 어떻게 공부했지? 이런 거 많이 보고 했는데, 저는 이제 그 저희 전에 해에 수능 다 맞으신 분을 같은 수업에서 봤거든요. 아니면 뭐 기숙사에서 보거나 그냥 지나가면서 봐가지고 되게 그때도 엄청 신기했는데, 그냥 나랑 이렇게 뭐 연락하고 지내는 친구가 갑자기 수능에 다 맞았다? 이러니까 좀, 좀 일단 좀 신기했죠. 근데 뭐 그렇게 신기할 것도 없는 게 원래 워낙 잘하는 애였어가지고 그냥 와, 진짜 수능에 다 맞는구나 싶었죠.